하나 디젤 약차 전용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91068870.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물품 하나 디젤 약차 전용 팝니다. 판매 지역 경북 상조, 판매자, 도담 농기계, 귀농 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디젤 특성상 힘이 좋고 약차 전용이라 조작이 편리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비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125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9106-8870 탈윤 조양 됩니다. 오일 및 소모품 교환 정비 완료되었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